<clears throat> 네, 이번 주 869회 제가 주초에 봤던, 네, 일요일날, 예, 6구슬 강조했는데, 변함없이 6구슬, 네, 6구이 그래도 나올 때가 되었다. 예, 6구이 나올 때가 되지 않았나 싶어요. 예, 그래서 일단은 저도 한번 써보려고 합니다. 6구슬, 예, 하나씩, 예, 써보려고 하니까 여러분들 뭐 제 생각과 뭐 맞으시면은 가져가시는 거고요. 아니시면은, 예, 안 가져가시면 됩니다. 예, 참고만 꼭 해주세요. 제가 항상 하는 얘기지만, 예, 제가 고수가 아니기 때문에, 예, 아, 야도 이렇게 생각하는구나 라고 좀, 예, 기억해 봐주시면, 예, 고맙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예. 6굿, 네, 6굿. 제발 나왔으면 좋겠어요. 예. 제발 나왔으면 좋겠다. 예. 그리고 뭐 여러분들 생각하시는 뭐 꾸수가 있으면은 댓글로, 예, 좀 나올 만한 뭐 꾸수가 있다 라고 하시면은 여러분도 댓글로 좀 참여 좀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아시겠죠? 예. 나도 뭐, 예, 꾸수는 좀 잡는다 하시는 분도 있으면은 뭐 댓글로, 예, 토론 해도 되니까 아시겠죠? 예. <clears throat> 감사합니다. <clears throat>